안녕하세요. 어, 맹봉학 텔레비의 배우 맹봉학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월 첫날 어, 오래간만에 풍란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아, 분갈이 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구독, 좋아요 어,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천 명이 넘어야 실시간 어, 방송을 하는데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. 여러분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이것은 횡강입니다. 횡강. 횡강인데 어, 아주 이쁘게 잘 자랐어요. 어, 잘 자랐고, 이게 어, 수태망을 씌워서, 이렇게 수태망을 씌워서 어, 기른 건데요. 뿌리 자람이 아주 튼실합니다. 아주 잘 자랐고요. 수태망을 씌우지 않은 어, 요거는 서출도인데 서출도의 뿌리 비교를 한번 봐주세요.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죠. 예, 서출도, 이거 횡강. 네, 이렇게 에, 차이가 납니다. 그리고 이 뿌리를 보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묵은 뿌리들이 있는데요. 물론 뿌리가 너무 잘 자라서 이거를 잘라내기는 너무 아깝고 뭐 좀 그럴 수도 있는데, 이 생존 본능을 위해서 요 밑에 여기를 이렇게 뚝 따주겠습니다. 음. 아이고, 아, 두꺼워서 잘 안 따지네요. 음. 네, 이렇게 이 묵은 뿌리를 따줬습니다. 물론 밑에도 이렇게 뿌리가 새로 나오긴 하지, 합니다만 뿌리를 뽑아줬고요. 그러면 이렇게 이쁜, 에, 이쁜 뿌리만 남았습니다. 아마 이 뿌리를 잘랐기 때문에 더 성장이 더 뿌리의 성장과 아니면 신화를 더 낼 겁니다. 살려고. 예, 생존 본능이라는 거죠. 예. 제가 기르고 있는 횡강은 세 개입니다. 세 개인데 아마 여기도 지금 여기 약간 이렇게 신화가 나오려고 하고 있고요. 요 반도 황금색으로 변하고 있어서 어, 봄에 어떻게 변화될지 아주 기대가 큽니다. 예, 제가 이거는 이 뿌리를 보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썩은 뿌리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일 년에 한두 번의 수태갈이를 해야 될 이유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과감히 잘라주고요. 어, 요거는 밑에 신화가 있기 때문에 이 신화가 밑에 영향이 있어서 뿌리를 잘라, 밑에만 잘라줬고요. 나머지는 그대로 어, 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횡강, 아주 튼실한 횡강입니다. 여기도 신화가 이렇게 났고요. 예.
네, 요건 옥금강입니다. 에, 요야말로 <clears throat> 수태, 에, 수태망을 안 썼던 겁니다. 뿌리의 성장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네, 이거는 나머지는 뿌리 하나만 남았고요. 그래서 수태망을 꼭 써줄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 수태망을 쓰게 되면 이 수태의 양을 조금만 써도 충분히 이렇게 분갈이를 할 수 있는데, 수태망을 안 썼을 때는 두 배, 세 배의 양이 들어가요. 그래서 꼭 수태망을 쓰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분갈이에서 제일 많이 시간이 걸리는 게 이렇게 수태를 고르는 겁니다. 수태 고르는 시간이 오늘 한 두, 두세 시간이 된, 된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수태가 다 고르나갔고요. 아, 그래서 이게 혼자 한다는 게 참 많이 힘들고, 예, 시간을 많이 요합니다. 자, 이제 수태 갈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태를 잡아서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줍니다. 잘 말아주면, 말아준 다음에, 예, 수태망을 수태봉에 씌우고 이렇게 잘 눌러줍니다. 이 수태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수태를 많이 안 해도 되는데, 에, 지금 일단은 수태망을 씌워서 하고요. 어, 오늘은 이 횡강, 횡강을 좀 수태관리를 하겠습니다. 정중앙에 이렇게 잘 놓고요. 뿌리들은 이렇게 좀 말아주고, 예, 좀 덜 길은 수태로 이렇게 주변을 좀 말아줍니다. 저는 지그재그 형식으로 이렇게 수태를 갈이를 하고 있어요. 다른 분들도 뭐 그렇게 하실 것 같은데.
네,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이 수태 감는 거는 여전히 힘이 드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오늘 일곱 개 이렇게 분갈이 했습니다. 분갈이가 지난 거보다는 좀 이렇게 나름 잘한 것 같아요. 서출도 횡강 세 개, 그리고 어, 이거는 홍강, 홍강이고요. 옥금강. 오늘 일곱 개 했고요. 어, 어제 이렇게 취화전, 취화전을 열한 개인가? 아, 열 개. 이렇게 취화전 열 개 했습니다. 취화전이 저 호로 좀 변해서 이게 뭐 어진도까지는 바라지 않지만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약간 이렇게 노란 여반이 있어서 어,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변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어, 그래서 더욱더 봄이 기다려집니다. 네, 감사합니다.